안녕하세요. 효심이네 각자도생 드라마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강태희가 받은 유전자 검사 결과는 예상했던 대로 유전자 불일치로 판명이 났네요. 누나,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요? 누나 때문에 내가 어떤 짓까지 했는데. 염전무가 누나 장숙향 때문에 저지른 어떤 짓이 뭘 의미하는 걸까요? 그걸 분석하기 위해 강태민은 최명희로부터 블랙박스 영상을 받아왔네요. 벼랑으로 굴러떨어지기 전에 강력한 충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영상 없이 음성만 있는 부분을 분석한 전문가는 무게감이 있는 차량과 충돌한 것 같다는 소견을 내놓았네요. 아무리 봐도 영상에는 나타나지 않는 무게감 있는 차량이 어떻게 강준범의 차를 전복시킨 걸까요? 또 궁금한 게 있었죠. 효심이와 효성은 아버지 이추련이 지냈다던 피아노 학원을 찾아갔었습니다. 거기서 이효성은 몇 장의 사진을 발견했었죠. 분명 효성의 표정으로 봐서 아는 인물들이 그 속에 들어있었는데요. 효심아, 아버지 안 찾으면 안 되겠니? 오래 고민하던 효성은 효심을 만나 더 이상 이추련을 찾지 말자고 하는 장면이 사십오 회에 예고되었네요. 사진 속에 있는 단아한 모습의 여인은 누구일까요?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재미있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십오 년 전 이추련은 스스로 자취를 감춘 사람입니다. 이추련은 아들 효성이 다니는 고등학교에서 윤리를 가르치는 선생님이었다고 하는데요. 매일 효성은 아버지 이추련과 함께 등교를 했었죠. 하지만 이추련의 생일이었던 바로 그날 아침은 학교에 일이 있다면서 이추련은 이른 아침 일찍 혼자 학교로 출발했었습니다. 등교 시간에 맞춰 학교로 갔던 효성은 아버지가 학교에 출근하지 않았다는 걸 알게 되었는데요. 이추련은 그 뒤 영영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죠. 실종신고를 하려고 했지만 이웃의 아저씨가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큰 가방을 들고 시외버스에 오르는 이추련을 보았기 때문에 경찰에서는 실종으로 받아들여지지는 않았다고 하네요. 물론 경찰이 이웃의 말만 듣고 그렇게 판단한 건 아니겠죠. 경찰 조사를 해서 사실 판단을 내렸던 건데요. 이런 정황으로 미루어 보면 이선순이 전국 방방곡곡 점장이의 말을 듣고 이추련을 찾으러 다녔다는 것이 아주 허황된 일은 아닌 것으로 보이네요. 이선순은 이추련이 분명 다른 여자와 살고 있을 거라 짐작을 했었습니다. 사실 가방을 들고 집을 나가 소식이 끊어졌다고 해도 그 이유가 바로 여자 문제로 직결되지는 않는데요. 이선순이 자식들에게 말을 하지는 않지만 다른 여자를 찾아갔으리라 짐작하는 이유가 분명 있을 것으로 보이네요. 그걸 증명이라도 하듯이 효성은 피아노학원 원장실에서 사진을 찾아냈고요. 이효성이 찾아낸 사진은 두 장입니다. 한 장은 원장 선생님과 여러 명이 함께 찍은 사진이고 또 한 장은 단아한 모습의 피아노학원 원장의 사진이었네요. 그런데 특이한 점은 오래전의 사진이라는 것입니다. 그 사진의 주인공이 함께하고 있는 거라면 단 두 장의 사진이 그렇게 소중하게 책갈피에 끼워져 보관이 되지는 않았을 텐데요. 아마도 그 상황으로 봐서 사진의 주인공은 오랫동안 이추련과 만나지 못한 사람이 아닌가 짐작이 되네요. 세상을 떠난 사람이거나 영영 만날 수 없는 사람일 수도 있는데요. 다음에 예고에 보면 원장과 아이들 여러 명이 찍은 사진을 양희주가 발견하고는 효성에게 이 사진이 뭐냐고 따져묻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 사진 속에는 효성이 들어있는 것으로 보이네요. 효성이 어릴 적 피아노를 배울 때 아마도 자신의 아버지 이추련과 피아노학원 원장이 만나게 된 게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두 사람의 만남은 그때가 처음이 아닐 텐데요. 두 사람은 서로 첫사랑이었던 관계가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이추련이 집을 나갔고 나간 이유가 여자 때문이라 생각하는 이선순의 촉이 전혀 엉뚱한 게 아니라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추련과 피아노학원 원장이 오래전 사랑하는 사이였다는 것인데요. 이선순은 아주 부유한 집에서 돈 귀한 줄 모르고 풍족하게 자랐던 인물입니다. 아마도 이추련은 자신이 좋아하는 여자가 따로 있었지만 집안의 강요로 부잣집 딸인 이선순과 결혼을 하게 된 게 아닌 짐작이 되는데요. 이추련은 아이들을 낳고 살아가면서도 자신이 배신한 첫사랑을 못 잊었던 것 같은데요. 이선순은 모든 사실을 다 알지는 못하지만 자신의 남편이 온전히 자신에게 마음을 다 주고 있지는 않다는 건 직감으로 알았던 것 같네요. 솔직히 이선순이 자식들을 대하는 태도를 보면 남편 이추련과의 관계가 어떠했을지 조금은 짐작이 가능한데요. 아마도 이추련은 우연히 효성의 피아노 학원을 찾아갔다가 첫사랑 여인이 피아노 학원을 운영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고 그래서 다시 만나 사랑을 하게 된 게 아닌가 짐작이 되는데요.
아마도 지금 짐작으로는 효심이를 낳은 사람이 바로 그 피아노학원 원장이 아닐까 예상이 됩니다. 이선순이 그동안 효심이를 이용했던 걸 생각하면 효심이 친딸이 아닐 거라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건데요. 지금 상황, 이추련이 살아있고 얼마 전까지 피아노학원에서 혼자 피아노를 치며 지냈다는 것은 사실인 상황이죠. 왜냐면 피아노학원 원장실에서 효성이 자신이 아는 사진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추련은 이십오 년 전 스스로 집을 나가 누군가를 찾아갔었고, 그리고 지금 역시 의식이 멀쩡한 상태이면서도 가족에게 돌아오지 않고 그곳에 그렇게 살았다는 게 확실하게 증명이 되는 것이니까요. 죽을 병에 걸려 집을 나간 것도 아니고 무슨 이유였든 피아노 원장인 그 여인을 찾아갔던 건 확실해 보이는데요. 그렇게까지 못 잊었다는 건 두 사람 사이에 자식이 있지 않았을까 짐작할 수 있는 것이죠. 이추련은 효심이를 낳고 혼자가 된 그 여인을 찾아 이십오 년 전 집을 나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효성은 이 복잡한 상황을 가족들이 모르기를 바랬기 때문에 더 이상 아버지를 찾지 말자고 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이추련에 대한 건 과거가 조금 밝혀지면서 그대로 마무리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문제는 강태민과 강태호의 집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강태희는 결국 유전자 검사 결과를 염전무에게 모두 밝히고 말았습니다. 강태희 성격으로 보면 당연히 그랬을 거라 생각이 되는 부분인데요. 아가씨 무슨 일로 부르셨습니까? 염전무 미안해. 나 염전무 딸 아니래. 우리 남남이야. 애석하게도 난 이 집안 딸이 맞았어. 이렇게 말을 했지만 염전무는 확실한 것인가 잘못된 게 아닌가 계속 물었네요. 내가 내 머리카락이랑 염전무 머리카락 뽑아서 확인했어. 충격을 받은 염전무는 당장 아래층으로 내려갔었죠. 왜 저를 속이셨습니까? 속인 거 없어. 속이셨습니다. 처음엔 점잖게 나갔었는데요. 하지만 장숙향은 계속 그런 거 없다고 부정을 했네요. 금방 거짓말을 실토할 장숙향이 아닌데요. 누나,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요? 누나 때문에 내가 어떤 짓까지 했는데, 누나. 결국 이렇게 소리치자 장숙향도 이제 모든 걸 털어놓지 않을 수는 없겠네요. 염전무가 말하는 어떤 짓이 무엇인지 우리는 짐작하고 있습니다. 대관령 사고 블랙박스 영상을 세밀히 분석한 전문가는 말했죠. 차체가 손상되어서 영상이 손상된 게 맞습니다.
그런데 벼랑으로 굴러떨어지기 전에 강력한 충돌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한번 들어보시죠. 여기 삼 분 오십 초 지점에서 쿵하고 굉장히 큰 둔탁음이 들립니다. 몇 초 후에 쿵쿵쿵 하는 소리가 들리죠? 무언가에 크게 충돌한 차체가 큰 충격으로 잠시 허공에 치솟았다가 벼랑에 연속으로 부딪히면서 나는 파열음입니다. 무게감이 있는 차량과 충돌한 것 같습니다. 덤프트럭 같은. 전문가의 말은 역주행에서 오는 강진범의 차량을 피했던 강준범의 자동차가 바로 직후에 덤프트럭 같은 무게감 있는 차량과 충돌을 했다는 이야기였네요. 그래서 그 충격으로 잠시 허공에 치솟았다가 벼랑으로 연속으로 부딪히면서 아래로 추락을 했다는 건데요. 결국 강준범과 서민정을 죽게 만든 사람은 강진범이 아니라 덤프트럭의 운전자라는 사실이 새로이 나타난 것인데요. 누나 때문에 내가 어떤 짓까지 했는데 이렇게 소리 질렀던 염전무와 덤프트럭이 가진 연관성이 과연 뭘까요? 강진범 말을 들어보면 그날 강진범이 동생의 차를 따라 달려나갔던 상황도 모두 장숙향이 옆에서 부추겼던 일이었죠. 그리고 과거회상 장면에서 보면 화가 나서 뛰쳐나가는 강진범에게 여보 안 돼, 안 돼 여보. 장숙향은 절박하게 소리를 지르면서 말과는 전혀 다르게 음흉한 미소를 짓는 묘한 표정이 나오는데요. 장숙향이 직접 덤프트럭을 몰고 그 장소로 가지는 않았을 거고요. 아마도 염전무가 덤프트럭을 몰고 그런 상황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으로 보이네요. 장숙향과 아주 가까운 사이이긴 했지만 그 이상으로 두 사람 사이에 강태희라는 자식이 있다고 생각한 염전무는 장숙향을 위해 그 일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건데요. 장숙향은 엄마라는 이름으로 강태민을 자신 마음대로 쥐락펴락하는데 시동생 강준범과 동서 서민정이 눈엣가시처럼 걸리적 거렸던 거죠. 그래서 강진범을 부추겨 사고가 만들어지게 해놓고는 진짜 사고는 염전무에게 시킨 거네요. 강진범이 범인인 것처럼 보여야 태산그룹 차원에서 더 이상 수사를 하는 걸 막아줄 테니 말이죠. 만일 끝까지 수사를 했더라면 장숙향 지시를 받아 염전무가 저질렀다는 게 모두 다 들켰을 테니 말이죠. 장숙향의 꿰매 빠져 꼭두각시처럼 움직인 염전무의 마지막 선택이 무엇일지 궁금해집니다.
효심이 아빠 이추련이 당당한 모습으로 다시 등장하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요. 스토리 전개를 보니 그렇게는 되지 않을 것 같아 조금 실망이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제 효심이네 각자도생 드라마는 단 오 회만을 남겨놓았습니다. 효심이와 강태호 결혼이 어떻게 될지 다음 회가 몹시 궁금해집니다. 다음에는 더욱 재미있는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